아, 다음 곡은 진짜 기대해야 되는데. 다음 곡은 무슨 곡이냐면 아카펠라 곡이거든요. 누가 <laughs> 몇 명이나 부를 것 같아요? 아카펠라. 네 명이요? 네, 네 명, 네 명, 네 명 더 나올 것 같은데. 아, 저기 Walking Down the Street이라고 거기 팜플렛 보시면 Walking Down the Street 이건 해석 되시죠? 도로 밑으로 일하러 가자. <laughs> 하여튼 또 그런 노래입니다. 리얼 그룹 노래고 굉장히 유명한 노래고 굉장히 신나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박자를 계속 같이 맞춰주세요. 뭐 근데 이거 내가 아까 사용해봤는데 야광봉 이거 막 세게 치다가 이거 터지면 막 입에도 못 먹고 그러거든요. <laughs> 조심하시고. 이거 자, 그럼 사람이 좀 나왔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명이에요, 여덟 명. 우리는 다 다른 의미야. <laughs> 거짓말인 것 같죠? 한번 노래를 들어볼게요. 아, 어, 특별히 하고 싶은 말 있는 사람. 너? 아, 해봐, 해봐.
예, 저기 제 친구들 있으면 손 좀 들어보세요. <laughs> 너무 궁금해가지고.
저기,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애가 아직 무대에 적응을 못했어요. 아까 다른 그 충격도 있고. 저희, 어, 그러면은, 거기 또, 얘가 오늘 충격을 받은 또 다른 이유가 있어요. 거기 팜플렛 잘 보시면 바람이라고 써있어요. 얘가 아까 그걸 잡고 엉엉 우는데 우리 뭐라고 말을 못하는 거야. 그래서 저희가 한번 리얼 그룹의 Walking Down the Street을 들려드리겠습니다.
좀 모여서 불러.
Walking down the street, walking, walking down the street.
He is walking. He is walking. He is walking, walking, walking down the street. Walking, walking down the street. Walking, walking down the street. Let's go walking, walking down the street. Oh, walking, walking down the street.